뒤로 떨어지 커버 흘리고. 자, 파이. 자, 손 나와. 그렇지. 그렇지. 공격해. 그렇지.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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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그렇지. 그렇지. 좋아. 손 나와. 커버 올려. 커버 올려. 그렇지. 스텝 스텝 스텝. 좋아. 괜찮아. 자, 스톱. 자, 박스 파이. 자, 손 나와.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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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자, 손 나와. 스텝 뛰고. 그렇지. 스텝 뛰어. 그렇지. 그렇지. 커버 올려. 은찬이 같이 공격해. 자, 커버 올려. 그렇지. 커버 올려. 김은찬 기다리지 말고 먼저 들어가. 은찬아. 선제공격, 선제공격 기다리지 말고. 그렇지. 스텝 뛰어. 커버 올리고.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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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봐야 돼, 봐야 돼. 은찬이 봐야 돼. 손 놔. 커버 올려. 그렇지. 커버 올려. 잽 줘, 잽 줘. 잽 줘, 은찬아. 잽 줘. 자, 기다리면 안 돼. 그렇지. 기다리지 마. 먼저 들어가. 자, 힘내고 끝까지 봐. 그렇지. 끝까지 봐. 자, 민석이 얼굴만 노리지 말고 보디도 같이 노려. 그렇지. 좋아. 자꾸 속여야 돼. 김은찬이 민석이 너의 패턴 읽잖아. 그렇지. 김은찬 머리 흔들고 있어. 가만히 있지 말고. 그렇지. 머리 흔들어. 커버 올리고. 은찬아. 좋아. 커버 올려. 김민석 기회를 노린다. 기회를 노린다. 그렇지. 좋아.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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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딱 대고 허둥대지 말고. 그렇지. 빈틈을 노려. 그렇지. 커버 올려. 커버 올려. 커버 올려. 그렇지. 봐야 돼. 봐야 돼. 봐야 돼. 자, 공격한다. 파이 파이. 자, 침착하게. 잽 줘. 잽 줘. 잽이 없잖아. 한 방에 진행하지 말고 잽으로 feinting을 주는 거야. 김은찬. 민석이도. 민석. 그렇지. 머리 움직임 좋다. 머리 흔들어. 머리 흔들어. 잽도 주고 스텝도 움직이고. 좋아. 그렇지. 그렇지. 봐야 돼. 봐야 돼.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커버 올리고 커버 올리고. 좋아. 침착하게. 스톱. 박스. 손 나와. 그렇지. 까불기만 하지 말고. 좋아. 손 나와. 그렇지. 꽂아야지. 예, 뺐다가. 은찬 한 방에 맞지 생각하지 말고. 잽 줘, 김은찬. 잽이 없어. 왜 라이트만 노리고 있어. 그렇지. 요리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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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조리. 그렇지. 요리조리. 자, 그렇지. 요리조리 좋아. 그렇지. 은찬이도 해봐. 요리조리. 김민석처럼 요리조리. 커버 올려. 받아쳐야지 이때.
침착하게 스텝 요리조리 김민석 스텝 요리조리. 맞으지 말고. 자, 스텝 스텝 뒤돌면 안 돼. 그렇지. 라이트까지 이어졌어야지. 그렇지. 봐야 돼, 봐야 돼. 은찬아, 침착하게 김은찬 서둘지 말고. 라이트만 노리지 마. 은찬아, 한 방에 받아치려면 안 돼. 그렇지. 한 방에 받아치니까 알잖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한 방에 맞히지 마 은찬아. 큰 거 한 방보다 작은 거 여러 방을 맞힐 생각해. 큰 거 한 방 안 맞아. 그렇지. 잽 자꾸 줘. 그렇지. 김민석. 그렇지. 김민석. 그렇지. 커버 올려 은찬아. 자꾸 큰 한 방, 큰 거 한 방 노리면 안 돼. 스톱. 은찬이 큰 거 한 방 노리면 안 돼. 알았지? 자, 다시 간다. 커버 올리고. 자, 파이트. 자, 손 놔. 손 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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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